안녕하세요. 음악을 사랑하는 학생들이 하나가 되어 노래하는 전주소년소녀합창단입니다. 초등학교 2학년부터 중학생 언니 오빠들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연습하며 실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여러 지역 축제 무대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전북을 대표하는 어린이 합창단입니다.
저희 합창단원들이 항상 멋있는 공연을 보여주기 위하여 매일 연습을 거듭하는데요. 이러한 큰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희 합창단은 이런 큰 상을 받았다고 해서 연습을 게을리하는 합창단이 아닌 매일 연습을 거듭해 항상 더 멋있는 공연을 보여줄 수 있는 전주 소년소녀 합창단이 되겠습니다.
합창은 여러 소리를 아름다운 하나의 하모니로 만드는데 매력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사는 세상은 여러 민족, 여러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저희 사회는 지금 불협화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전주 소년소녀 합창단은 노래를 통해 조화를 이루고 푸른 세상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오늘도 힘차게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과 같이 저희 전주소년소녀합창단에서는 여러 공연들을 비롯하여 2023년 연탄봉사와 같이 지역에 도움이 되는 활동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모든 활동들이 저희에겐 소중하고 기억에 남지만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은 단연 전주 세계소리축제였던 것 같습니다. 작은 소리들이 모여 큰 메아리, 큰 울림이 되어 모두에게 합창의 아름다움을 선사하고자 하는 전주 소년소녀합창단의 슬로건처럼 2023년 세계소리축제가 지향했던 각 나라의 전통음악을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발전시켜 나아가고자 하는 여러 예술인들의 음악을 통해 관객들에게 음악의 즐거움과 감동을 주는 과정이 저희 합창단이 노력하는 모습과 닮은 것 같아 매우 기억에 남습니다.
지역의 작은 단체 중 하나이지만 노력을 거듭하다 보면 도시를 대표하고 나아가서는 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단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체의 한 사람으로서 말과 행동에 책임감을 가지고 문화예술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